하이염 반갑습니다 여러분, 조팡매입니다. 여기는 지금 수원입니다. 제가 어제 충북 청주FC 일로 촬영 왔다가 비 와서 기차를 놓치는 바람에 이제 강제로 하루 더 자고 가게 됐는데, 기차 기다리는데 이상한 소식이 들리더라고요. 벨톨라가 대전을 간다 하더라고. 사실상 유일하게 즐기고 있는 취미인 축구의 영역에서 내가 응원하는 팀이 시민구단이라서 매번 좀 애정하는 선수를 타 팀으로 보낼 때 이런 심정을 반복적으로 겪다 보면 우울감이 옵니다 여러분들. 몇 번째입니까 지금? 뭐 강등권, 우승권 이렇게 정해졌을 때 그 안에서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이 여름 트레이드 시장에서 얼마나 현실에 맞게 전반기에 부족했던 부분을 딱 pinpoint로 영입을 하느냐, 요게 이제 후반기 싸움의 결정적인 열쇠라고 생각하는데 대전이 이걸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. 근데 반면에 대구는 벨톨라가 빠진 자리를 못 메꾸면서 오히려 마이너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, 사실 제가 어제도 지금 수원에서 청주FC 1이잖아요. 2부 리그 경기를 매번 따라다니면서 촬영을 하는데 1부와 2부의 이 갭은 생각보다 크죠. 솔직히 말해가지고 1부 리그만큼 우리 팬들한테 도파민을 주질 못합니다. 경기장 시설부터 분위기부터 평균 관중부터 이게 우리나라는 지금 1부에 굉장히 프리미엄이 몰려있기 때문에 2부를 가서 경기를 보면 1부만큼 이 도파민을 얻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뭐 똑같은 축구하는데 왜 그렇게 재미가 없어졌어? 왜 이렇게 팬들이 빠져하는 이유가 1부의 그 열광적인 분위기, 그 다음에 뭐 전용구장 이런 게 없기 때문이죠. 당장 어제도 제가 그 청주FC 촬영을 하면서 캠코더로 줌을 땡겨서 이제 선수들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? 그럼 선수들도 어제 굉장히 도파민이 터져 보이더라고. 아드레날린이 터지고 그 빅버드의 열광적인 분위기에 선수들이 재밌어하는 게 느껴졌어요. 선수들도 그런데 우리 팬들이 말할 필요가 없죠. 그만큼 어쨌든 우리 지금 K리그 현실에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축구 직관을 취미로 삼으려면 1부에 꼭 남아야 되는 게 현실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그 1부의 프리미엄을 누리게 해주는 게 어쨌든 구단이 팬들한테 제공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잔류만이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시즌이 사실 이것도 너무 심해요. 이 시민구단이라는 게 결국은 두 시즌에 한 번씩 거의 위기가 오거든요. 모든 시민구단들이. 작년에 뭐 강원이나 수원FC가 또 위기가 왔었고, 올해 지금 보면 또 대구나 인천이 또 지금 위기가 와 있고, 시민구단이 2년에 한 번씩 이렇게 위기가 오는 이런 상황, 이것도 사실 이게 맞나 싶고, 강등이 세 팀이나 당할 수 있는 이런 상황, 이게 참 맞나 싶습니다. 매번. 사실 기업구단 뭐 웬만큼 탄탄한 거 다 빼고 나면은 뭐 시민구단들 중에 이제 뭐 너희 2년에 한 번씩 뭐 괴로워라 이런 이제 분위기인데, 사실은 1.5 정도로 갔으면 좋겠고, 뭐 2부에 있는 팀들은 굉장히 좀 서글플 수 있지만 매번 매년 이렇다라는 거는 결국 이제 2부 팀이 올라와도 또 강등당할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재미가 좀 없어요. 내가 시민구단 팬이라 그런가? 제가 이 유튜브를 열심히 해서 또 구독자가 뭐 100만 명이 돼서 나중에 시장 선거에 나가면 대구FC를 한번 확실하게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나무 초록초록한 거 보니까 진짜 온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심는다고 하는데, 근데 누누이 말하지만 이 대구의 대프리카의 명성은 단순한 온도가 아니고 이 후덥지근한 찜통 같은 요 느낌적인 느낌이라서 단순히 온도 몇 도 떨어졌다 해가지고 그건 아니야. 그래도 이제 대구 오니까 마음 편하고 딱 이렇게 들고 축구 보러 가는 이제 our city, our home 요런 느낌 아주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니, 일부러 우리 때문에 줄 쓴 거 아이가?
네? 맞아요. 4시간, 4시간.
오! 그러니까 미안해 어떡하노?
출연하셔도 돼요?
어?
출연하셔도 돼요?
출연해도 되지. 내가 답례품.
답례품이에요? 아이엠뱅크네요?
답례품. 예쁘죠?
방향제예요?
방향제, 차량 방향제.
그 결제는 철저하게 하겠습니다.
깔끔하게 차비까지 청구해도.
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이거 K리그 팝업 스토어 산리오 이게 서울에밖에 없으니까 그 대리구매 그런 거 요즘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알바 한번 뛰었습니다. 대리구매 가는 김에. 자, 일단 그러면 경기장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여러분들 들어가 보시죠. 자, 오늘의 메뉴 비빔밥이랑 육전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내가 작년에 특히 광주랑 할 때 진짜 열받았던 게 뭐냐면은 광주 애들은 엄청 자신감 있게 하는데 우리는 소극적으로 하는 거 자존심 상하더라고요. 우리 아무것도 못하고 막 쟤들은 자신 있게 돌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우리는 걷어내기 급급할 때 진짜 자존심 상했거든. 경기 지는 건 상관없는데 마인드가 지고 들어가니까 되게 자존심 상했거든, 작년에. 안 돼! 나이스, 나이스 선방, 나이스 선방. 가자! 나이스, 나이스!
아, 씨, 뭐하냐? 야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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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하냐? 야! 어! 어! 아니, 무슨 골대 앞에서 긴장감이 하나도 없다가.
야, 이것도 연결되게 해줘? 와.
아, 진짜. 할 수 있어! 집중하라고!
아, 진짜.
아, 돌아버리겠네.
아니, 세징야 그냥 결국 해줘야 돼. 야. 아니, 씨발 뭐하냐?
아니, 좀 빼.
야! 아. 나이스, 나이스! 야, 이게 왜! 야!
아, 미쳤나, 진짜! 아, 씨.
자, 여러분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한 두 가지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일단 대구FC 경기력이 일단 광주한테 쌈 싸먹혀서 사실은 할 말이 없다. 뭐 심판 눈 따라 나오든 말든 일단은 그 홍철 선수 퇴장당한 것도 나도 좀 흥분해가지고 좀 욕 좀 했는데 막상 이제 영상 보고 나니까 사실은 심판 몸에 이렇게 손까지 댄 순간 방법이 없고 그거는 딱 이렇게 내가 딱 찍으면서도 이렇게 딱 되는 순간에 아차 싶더라고. 아, 도대체 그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홍철 선수가 보통 이제 경기장에서 그렇게까지 흥분하는 경우가 진짜 없거든. 거의 다 말리는 역할을 하고 이런데 홍철 선수가 오늘은 이렇게 좀 약간 흥분을 한 것 같더라고. 난 그게 더 불안해. 이제 대구가 이게 좀 안 풀릴라나 모양이다. 홍철 선수까지 답답해하는 거 보면은, 왜냐면 제일 마지막까지 그래도 평정심을 유지하던 선수였는데 오늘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니까 와, 이건 내부적으로도 뭔가 이게 지금 경기력이 답답한가 싶은 그런 걱정이 또 들고, 그리고 이정효의 광주는 역시 생각보다 더 강했고, 초반에 이제 어쨌든 광주가 1대0으로 이기고 있을 때 보통 한 골 더 넣으려고 막 이제 닥공하고 막 이러는데 오늘은 광주가 그런 모습이 안 보이더라고. 그동안 대구한테 은근히 많이 졌거든요, 광주가. 그래서 1대0으로도 만족하는 그런 실리를 챙기는 모습, 또 이정효 감독이 오늘 그런 식으로 나온 것 같고, 두 번째로 우리 하프타임 공연 완전히 그 개 망해버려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그래요. 그게 마이크가 이게 너무 좀 세게 귀가 찢어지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우리 옆에 있는 아저씨는 이렇게 귀 막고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내가 찍으면서도 <laughs> S석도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 다 멍하니 있고 리허설을 해봤을 건데 너무 좀 심하지 않았나? 약간 하프타임도 <laughs> 사실 좀 역대급이었고 여러모로 역대급인 경기였다. 자, 어쨌든 이거 벨톨라 이야기로 굉장히 또 우울하게 이번 컨텐츠 시작했는데 결국 결과도 못 이기면서 더 우울하게 마무리가 됐지만은 벨톨라가 대전 가고 전북 지금 또 뭐 이승우 보니까 또 영입하고 굉장히 또 잘 나가고 있는데 결국 대구가 강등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상대팀이 못하는 거 이런 걸 기대하면 안 된다. 우리가 잘해서 벗어나야지. 다른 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. 뭐 어떻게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빠이염.